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시월 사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월 달입니다. 이제 마지막 분기를 시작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시월 달은 이제 열매를 거두는 시기, 시기입니다. 우리 신앙의 열매들, 우리가 뿌리는 건 우리가 뿌렸지만 또 그것을 열, 기르시고 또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무엇이든 주님 앞에 맡기고 오늘도 겸손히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우리가 방금 부른 찬송처럼 성도를, 성도의 신앙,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같은 그런 믿음의 선조들을 잘 본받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한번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교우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방금 우리가 부른 찬송처럼 성도의 신앙을 늘 표본으로 삼아 우리 인생 살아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명령뿐만 아니라 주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그런 산불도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신앙의 산불들처럼 아버지 그들의 고백처럼 그들의 신앙처럼 우리도 주님 살아질 수 있는 그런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오늘 이제 아버지 시월 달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열매 맺는 그런 역사들 우리에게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든 교우의 삶 모든 열매가 있도록 도와주시되 특별히 영적인 열매가 있고 신앙의 열매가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든 가정과 또 모든 아버지 사업장과 직장들 가운데도 주님 열매 맺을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큰 열매 맺고 주님 아버지 칭찬받고 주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주 격려받는 그런 은혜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동안 수고하고 힘들어 힘들게 이 폭염과 뜨거움들을 주님 이겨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예수비전충성교회 교우들 축복하시고 이제 아버지 이 년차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가뭄 가운데도 이제 열매 맺고 아버지 하나둘 둘씩 그동안 흐렸던 곳들이 하나둘씩 아버지 열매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구십육 년에 어떤 열매가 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아버지 이제 계속 우리가 이 일들을 아버지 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목포 지역을 선, 선교하기 원합니다. 전도하기 원합니다. 사람들의 영혼을 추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우리 모든 교우들 주님 믿음의 실력들이 생기는 그런 은혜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아버지 깨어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모든 중보 기도처럼 목포 지역과 또 우리 모든 교우의 삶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늘 성령 충만하고 주의 열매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끝까지 충성하고 끝까지 헌신하여 주님 아버지 복된 열매를 맺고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의 교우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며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이 세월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라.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각별하신 은혜가 모든 새벽 성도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나, 나의 나그네 길이란 제목으로 요셉의 인생을 이제 정리하는 어, 우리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하여서 큰 은혜가 우리의 나그네 길 가운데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애굽에 내려올 때 야곱의 이 자손들이, 자손들과 형들이 그 온 식구가 내려올 때 요셉은 그것을 미리 예비하고 다 준비하는데 그것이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고센 땅입니다. 이제 애굽 사람들은 이 가축을 이렇게 기르고 그것을 하는 어떤 사람들을 좀 터부시하는 그런 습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이집트에 나오는 이 애굽, 이집트에 내려오는 양을 키우고 소를 키우고 낙타를 키우는 이 요셉과 그의 형들 그리고 야곱의 식구들이 또 이집트 사람들을 통하여서 좀 어려움을 겪게 될 가능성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미리 다 이해하고 파악했던 요셉은 고센 땅을 이제 집중적으로 바로에게 어필하여서 이 형들이 고센 땅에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합니다. 그리고 또 형들의, 형들에게 또 어, 형들을 소개할 때 가축을 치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를 함으로 인해서 이 바로의 또 어떤 은혜를 받기, 얻게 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의 가축들을 이렇게 돌보게 하는 그런 관료로서 이 형들이 이렇게 신분의 상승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집트에 내려왔던 이 이방인들이 어, 그 땅에서 살아가는데 아마 상당히 험하고 힘든 이렇게 그 삶을 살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로는 이 형들에게 그 어떤 신분의 상승하고 신분의 어떤 안정을 보장해주는 그런 요즘으로 말하면 공무원과 같은 그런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형들을 조치해 두었습니다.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람세스 삼 세는 이방인들이나 외국인들을 고용해서 가축을 이렇게 돌보게 하는데 그 인구가 삼천이백육십사 명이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천 명이 넘는 그런 어떤 이방인들이 고용이 되어서 왕을 위해서 가축을 길렀다 하는 그런 기록이 이집트 기록에 나오는 것입니다. 어쨌든 형들의 어떤 그런 간청이 다 끝이 나고 하나님 이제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왕에게 소개합니다. 여기 보면 칠 절에 보면 이 축복하였다. 야곱이 왕을 축복하였다. 이렇게 어, 기록해 두었는데 이 축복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축복이라는 것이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축복을 보는, 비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 말 자체를 두고 어, 바로가 어, 야곱의 어떤 축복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왕을 알인할 때 생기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영어로 얘기하면 long lived king, 뭐 왕이여 뭐 만세수를 하옵소서, 아니면 중국 이렇게 어 그런 왕들 황제들을 보면은 뭐 만세 만세 만만세 뭐 이렇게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표현처럼 그런 인사를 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왕을 발현할 때 아련할 때 야곱은 바로에게 그런 어떤 뭐 long-lived king이 됐든 뭐 어떤 형태로든 뭐 고대 시대부터 왕들을 아련하게 될 때 쓰는 그런 인사말을 하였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축복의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손을 얹고 뭐 축복을 하고 나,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어떤 은혜를 끼치도록 그렇게 복을 내리는 것은 아니고 인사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는 야곱의 어떤 받을, 어, 야곱에게 어떤 축복을 받을 그런 위치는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봐서 바로는 바로에게 야곱이 인사하였다 이렇게 보는 것이, 어, 이 말, 성경의 말씀에 더 합당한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였다 이 말은 또 굉장히 어떤 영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어, 어떤 형태로든 사백 년 가까이 이제 이집트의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지만 이집, 어, 바로 이스라엘을 총회를 여기서 이제 incubating하는 그 incubation에 넣어두는 것처럼 이스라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만들어내는 이 사백 년의 세월을 이 이집트에서 하게 되고, 그것을 또 이렇게 야곱이 또 바로를 축복하였다는 그런 의미에서도 이 상당한 어떤 의미가 있는 그런 의미다, 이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바로가 야곱에게 나이를 묻습니다. 나이가 얼마나 됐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그 나이가 어, 물어볼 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야곱을 보니까 벌써 나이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이 이 야곱의 고백이죠. 이 야곱의 고백인 어, 바로 구 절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런 성경의 기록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어떤 생각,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이, 나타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바로가 보통 이 이집트 사람들은 연조가 한 백십 년이면 아주 이상적으로 오래 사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인생을 그렇게 어 그것도 뭐 보통 일반적인 노예 생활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 리는 없을 거고, 왕조 중에도 그렇게 어 복되게 잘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정말 잘 살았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한다면 백십 세 정도 이렇게 어 돼 보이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지금 야곱이 보니까 나이가 백삼십 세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것이죠. 나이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제 나이가 백삼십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 얘기를 한번 제가 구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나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원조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이다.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이제 야곱의 어떤 야곱의 이 말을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정도 이 야곱의 생각 같은 것들을 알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야곱이 자신을 나그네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그네뿐만 아니고 자기만 나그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자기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 세월도 나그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이 나중에 후대에서 히브리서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의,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은 자임을 나타냄이라. 이렇게 히브리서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변화, 본향을 찾는 사람들이다. 이 땅에서는 나그네고 객이다, 외국인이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표현하면서 살아가던 이 선조의 삶, 이것이 뭐 때문에 그러냐? 그것은 내가 이 생에서의 삶뿐만 아니고 그 이후의 삶에 그런 본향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그 어떤 케이스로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케이스를 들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야곱도 자기 조상들도 나그네였고 나도 나그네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야곱의 표현처럼 또 히브리서의 어떤 증언처럼 우리는 본향을 찾는 사람이고 그렇게 살아갔다는 것을 야곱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때는 그것은 어떤 험악한 세월의 어떤 그 이야기들을 구구절절 야곱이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 앞에서 이렇게 얘기할 때는 상당히 정말 자기가 생각해도 정말 험악한 세월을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간결하게나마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생월, 세월을 이렇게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할 때가 되었, 되었습니다. 야곱은 어릴 때 부모, 어머니의 사랑을 이렇게 독차지하면서 집에서 그냥 순둥이처럼 그렇게 지내는 그 착한 이 자녀였습니다. 그런 자녀였는데 갑자기 어느 날부터 그가 나그네의 길을 떠나기 시작해서 험악하고 힘든 세월들을 살았습니다. 라반과 또 눈치 게임을 하고 또 머리 게임, 머리를 사매는 어떤 그런 또 어떤 게임을 했고, 또 이 집안은 부인을 네 명이나, 네 명이나 두다 보니까 부인들끼리 얼마나 암투가 심했는지 모릅니다. 자녀들은 거기 부인들의 암투에 따라서 자녀들은 아버지를 싫어하고 아버지 그 안에서 또 온갖 암투를 벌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셉도 팔아버리고 그런 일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요셉의, 야곱의 인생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행복하다, 믿음을 살아서 좋았다 이런 이야기를 할 처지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는 어, 정말 험악한 세월을 사, 살았고 뭔가 행복하다는 그런 유년 시절의 그런 추억 이후에는 이 살아왔던 그 모든 삶의 가운데서 늘 싸우고 늘 애쓰고 늘 힘쓰고 고난받고 또 홀로 애쓰고 애쓰는 자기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야곱의 인생이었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뭉-, 어, 뭉뚱그려서 표현한다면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야곱이 그런 삶을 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그렇다고 해서 어, 실패한 인생을 살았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살아, 살아왔습니다. 그 경륜 가운데 자기는 너무너무 수고하고 너무너무 많은 대가를 치르면서 얻었던 모든 것들, 그것들은 사실은 자기가 애써서 힘써서 얻은 것이 아니고 그것은 모두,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비한 것을 얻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잘 살면 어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고 못 살면 그에 따라서 나쁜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야곱의 인생을 볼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야곱은 이 그렇게 선하고 좋은 인생을 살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요즘으로 얘기하면 역기능적인 가정을 만들어 왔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좀 잘 만들고 선하고 친절하고 그렇게 가정을 잘 만들어 왔었어야 되는데 자녀들은 전부 다 믿음, 어, 미, 미움과 어떤 그런 이 쟁투 가운데 이렇게 방치했고 또 부인들 가운데도 한 사람의 부인만 어, 부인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들은 다 어, 좀 종처럼 그렇게 여기는 그런 경향도 있었습니다. 하여튼 야곱은 그렇게 인간적으로 봐서 잘 살아왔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곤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불행, 불행하게 만들었냐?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 야곱의 삶을 통하여서 이제 어 어쩌면 시월 달이고 이제 결 어떤 열매를 맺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두고 나는 이렇게 살았어. 그러니까 잘 살았던 거야. 뭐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고 나는 이런 이런 부분에서 잘 못 살아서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왔던 것 같아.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전반적으로 평가할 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런 이렇게 이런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나그네 길을 가고 있고 우리가 잘했던 못했던 그 결말, 결말들의 시기를 주님 앞에 우리가 두고 있습니다. 이런 결치를 두고 있는 앞에서 우리가 품어야 될 생각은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고 우리 욕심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불행한 것이 아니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것이 행복이다 하는 그런 믿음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그네 인생이라고 고백한 야곱과 그의 선조들의 삶에서 이 나그네 인생이라는 것이 어떤 삶입니까? 이곳에서 이 땅에서 뜨는 삶입니다. 이곳에서 정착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그런 것이 아니고 본향을 사모하는 삶이 나그네 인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돌아갈 본향, 본향이 있고 내가 살아야 될 그 집이 그, 어, 그 본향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도 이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너무 우리가 영원히 살 것처럼 이곳에서 살아가는 그런 마음들이 아니고 주님만 바라보고 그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혹 우리의 인생을 평가한다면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나그네 길이다, 외국인의 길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어떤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천국을 사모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예수비전충성교회 모든 새벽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고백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아버지 험악한 세월을 살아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혹은 아버지 우리가 좋은 것으로 채우지 못한 인생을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고 싶어 하지만 우리의 뜻대로 안 되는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고백처럼 우리가 나그네 된 인생, 외국인으로 이 땅에서 객으로 살아가는 그 인생에 대한 어떤 참 진리를 우리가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끝에는 우리가 가야 될 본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